오늘 날씨 좋습니다. 오늘 그렇게 춥지도
네.
그래, 우리가 다른 거 이거 지금 아 우리가 이거 입고 있어서 지금 추워 보이겠구나.
않고.
어.
아,
자, 이거는 말입니다.
네.
바로 빈폴 아웃도어.
예.
그렇습니다.
와우.
야, 저희에게 또 이렇게 협찬이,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빈폴 아웃도어와 함께하는 다줄거야 합니다. 오늘은.
예.
네.
이 정도예요. 야, 이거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싹 신발.
네.
네.
얼마나 따뜻합니까? 신발 어때요?
야, 아웃도어 너무 따뜻하고,
예.
진짜 미쳐.
예.
야, 이건 진짜 따뜻해.
나 솔직히 지금 발에서 땀나.
예.
어.
예. 사실상
예.
야, 이건.
이거는 저희가 국내에 있는 산 올라가기에는 좀 버거울 수도 있어요.
네.
히말라야도 올라가도 사실상 이게 뭐 그렇게 무리 있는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방수라든지 이게 재질도 그렇고 이게 고어텍스인가 모르겠네요.
그래요. 어, 요거 내가 아까 전에
어, 되게
예.
하하한테도
좋아하는데?
예. 좀 이거 좀, 예.
얘기했는데, 요거 약간 여성분이랑 커플로 신어도 기가 막힐 것 같은 것 같아.
아, 기가 막히지.
음.
예.
그리고 이거 키 커 보일 수 있는. 네, 이거 키가 쑥 올라갑니다.
정말 키가 무지하게 커 보여. 예.
예, 대단합니다. 네, 키 높이도.
하하가 백팔십이 됐어요.
네.
예.
예.
아, 지금 오늘 진짜 처음으로 저희 먹을 거 사들고 오시는 분께는 저희가 오늘 아웃도어 드립니다.
네. 드립니까? 드려야죠. 뒤에 또 쫙 있잖아요.
어떤 분들 이 세트로 들, 세트로 드립니까?
색깔별로 겨자, 뭐, 뭐, 와사비색, 뭐,
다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어요.
네이비, 블랙, 레드.
블랙, 뭐, 다 있잖아요.
와사비색이요. 예.
와우.
머스타드색.
여러분들 아직 겨울 준비 안 하셨죠?
어찌됐건.
여기서 해가십시오.
그래요.
단 직접 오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먹을 거 사들고, 먹을 거 사들고 와야 돼요.
예. 하하 형과 악수 한번 하고 옷도 타가고.
저희 달걀 좋아합니다. 달걀, 감동란.
형은 형은 어떤 거?
이 중요한 게 오늘은 여기 오시면은요, 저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바로 우리 김수현 씨가, 야, 우리 게스트로 모셨는데, 예, 보세요.
그렇습니다. 우리 수현이. 네, 진짜 수현이 좋아해.
어.
예.
얘 앉아있지도 않잖아.
야, 한
어, 항상.
겸손한 친구.
시간 전부터 저렇게 서 있더라고.
계속 서 있어.
쑥스러워가지고 말도 안 하고.
어?
말 좀 걸어보세요, 인터뷰 좀.
너무 슬픈 눈을 하고 있어.
예.
그래, 우리 수현아.
예.
다 줄 거야?
야, 이 저 눈빛 보세요.
아, 근데 김소연 씨가 형보다 동생이시죠?
아, 그럼.
음.
그럼 이건 좀 빼지, 이걸.
아, 에이, 야, 진짜 손 추웠잖아.
아니에요.
스타일 이 정도는 해도 돼.
추워서 그런 거야. 예.
예, 아니, 한 시간 전부터 저렇게 말수 없이 계속 서 계시더라고요.
어휴. 예. 예.
자, 여러분.
예.
그러면 저희가 경품을 그냥 지금 소개해 버리고 그 다음에 토크를 하시죠.
네. 그럽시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과 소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경품.
알겠습니다.
오늘, 야, 진짜 오늘 진짜,
야, 오늘 푸짐하네,
와, 근데
오늘 진짜 빡시게 해줘야 돼.
오늘. 예.
와, 근데 오늘 경품이 많이 바뀌었네요.
너무 감사하다.
그죠?
네.
그동안에 여러분들의 피부 미용에 좀 관심사가 있으셨던 분은 또, 예.
아, 이미 이제 충분히 피부를 잡으신 거예요? 예.
근데 오늘은 좀 아웃도어 느낌으로 해서 여러 가지가 있네요.
네.
모자라든지 아웃도어 점퍼라든지 심지어 장갑이라든지요.
음.
여러 가지가 좀 준비되어
네네.
자, 하나하나씩 좀 짚어주시죠.
있는데,
빨리빨리.
네.
예, 제가 잡고 있는 장갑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장갑. 네.
자, 여러분들이 뭐 손 시려울 때도 장갑을 쓰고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고무 장갑부터 해서 여러 가지 장갑이 있는데, 수술용 뭐 장갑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빈폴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요. 네.
아웃도어.
빈폴 아웃도어입니다. 네.
아웃도어는 보통 어디 가나요?
아, 등산.
등산이죠.
그렇죠. 약간 뭐 낚시.
등산 갈 때, 예, 거의 뭐 바위라든지 가시나무라든지 여러 가지 등산할 때 저해 요소들이 많이 그 도처에 깔려 있는데,
약간 추운 곳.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때 손을 보호할 수 있게 그냥 제가 한번 껴볼게요.
네.
예, 껴봤는데 이 장갑은요, 사실은 보온도 중요하지만은 미끄러우면 안 돼요.
아, 일단 뭐, 음. 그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어휴, 그냥 들리네요.
어이구야, 야, 어이구 세상에.
어휴, 그냥 들려.
이러면 이런 미끄러.
야, 어이구, 그래, 맨손 미끄럽죠.
근데 요걸 잠시
어이구.
이야.
야, 기가 막힌 이게.
힘이 나는 장갑이야.
대충 봤을 때 도트가 마찰력을 저희가 이게 증가시켜줘서 약 이백 개의 알파벳으로 된 도트가, 예.
네네. 어. 어, 마치 그 거미의 그 촉수처럼 붙으면 떨어지지 않는.
그렇죠. 요거 요거 요, 요 느낌으로
자, 이거
네.
해서, 예.
빈폴 또 아웃도어에서 정말 이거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거 맞아요?
캡이네요, 캡. 등산 캡. 이야.
아니, 뭐가 이렇게 가벼워?
너무 가볍습니까? 아.
지금 그림자 지는 거 안 느껴지시죠?
아, 죄송합니다.
예.
와.
이거 한번 써봐 주시겠습니까?
아, 제가 한번 써볼까요?
예, 예.
제가 사실 요 캡 참 얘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예.
한번 써볼게요.
가볍죠?
예, 요 뒤를 한번 싹 풀러서 여기요. 한번 자. 다시 저도 이제 스냅백 벗을 때 됐어요. 네, 한번 써볼게요.
음, 빈폴 아웃도어.
네.
예.
아, 진짜 빈폴 아웃도어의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때? 네, 아, 저는 이거 잘 어울립니다.
오, 아, 잘 어울리시네.
자, 저는요, 요거 창 좀 살짝, 저 이거 무지하게 잘 어울리는 모자예요.
예.
저는요.
와, 진짜 형.
야, 여러분. 자, 우리 그 협찬품 동안크림 있었잖아요.
너무 잘 어울려.
네네.
네, 제발 그림자 좀 지기면 좀 앞으로 놔주세요.
요게, 아, 이걸 띄워, 그럼 이걸 띄워, 이것 때문에.
<laughs>
자, 아무튼, 자, 여러분, 됐나요?
조금 더, 형님, 예, 여기.
더요? 자, 이렇게 해줘요.
네.
자, 여러분들, 우리 그 상품 중에 동안크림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요거 동안 모자. 요거 굉장히 머리굴을 작게 해줍니다.
어, 동안 모자. 예.
작아 보이고, 네네.
좀 젊어지셨고, 사실 이제 형님 하니까 생각나는 게 아웃도어가 등산뿐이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낚시터에서도 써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낚시에서도.
예, 좋죠.
제가 쓰고 있는
오,
네.
것도 이거 앞으로 이렇게 접으면 약간 뽀시기 스타일로
이쁘다. 귀엽죠?
야,
굉장히 귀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약간 깐돌이 스타일로.
그리고 약간 저, 어, 좀 난
네.
예.
남자답게 좀,
음.
어, 좀 마초적인 거.
아, 디자인하고 싶다. 그럼 옆으로 좀 이렇게 해주시면 약간 카우보이 느낌이 됩니다.
카우보이 느낌으로.
그렇습니다.
야, 서쪽, 서쪽 느낌이 나네요.
네.
네.
예.
저는 하지만 약간 깐돌이 느낌.
요거 이제
네.
네.
동해안 갈 때, 서부 느낌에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황해 갈 땐 요걸 좀 올려주고, 약간 서쪽으로,
그렇습니다. 예, 이거 아주
어, 제가 스스로가, 제
서부.
가볍습니다.
예.
스스로가 요 모자를 쓰고 이제 모니터를 확인한 결과, 여러분, 약간 그 액세서리가 필요하시면요, 구입하시 택을 떼지 마세요.
<laughs> 네.
약간 귀걸이 느낌으로, <laughs> 예, 이런
어, 아, 귀걸이 느낌으로.
와,
느낌으로
야, 이게 일석이조네요.
이 고급스러움을 보십시오.
나올 수 있습니다.
귀걸이로.
네.
이, 야, 이 부들부들, 이렇게 부들부들할 수가 없어요.
야, 이거 색감도 이쁘네요.
이건 정말 좋은 게, 여러분들 지금 이제 끝났지만, 여러분들 그 한강에서 얼마 전에 그 불꽃놀이 하고 그랬잖아요.
네. 이거 이쁘, 이거 색감도 이쁘다. 네. 음.
근데 따로 좌석이 없어요, 사실 불꽃놀이는.
그렇죠.
요거 하나 깔고 버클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다른, 야, 진짜, 진짜 편리하게도
버클 한 번, 두 번.
아, 근데 이게 색감도
해놨다.
요대로 어떻게 하냐면
예쁘네.
어.
그냥 그대로 너 하나 나 하나 별 보면서
어.
네.
그냥 이렇게 깔면 돼요.
아, 눕고 싶어!
깔고 깔면 돼요.
아, 눕고 싶어!
아하.
사실 누워야 되는데
아, 자고 싶어!
네.
아, 자고 싶어!
이렇게 처음에는 처음부터 누우면 이상하잖아요.
네.
네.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봐요. 오우, 야, 저, 야, 돈 많이 들었네 하다 이제 오면은 근데 요대로
어. 네.
그대로 세워요.
그렇죠.
요대로 요대로 요대로
아, 좋아요.
야.
요대로 요대로 해서 베개 없다.
이대로 좀.
두 번 접고 요대로.
야, 기가 막힙니다.
예,
예.
아니, 우리 지금 이게 테이블 위에다 깔은 거잖아요.
사실상 이거는 침대, 침대.
네, 너무 예뻐. 색깔 너무 예쁘고.
너무 색깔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 가방도 좀 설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가방.
가방.
야, 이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 많아요.
야, 이거는 뭐, 예.
네.
저희가 정글을 다녀봐서 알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항상 그 물품을 많이 보관할 수 있는.
제발 그림자가 지면 좀 나와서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제 스스로를 못 봐서 그래요.
네.
자, 여러분, 요거, 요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요 네이비와 좀 겨자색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뭐 색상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자, 여러분한테 드리는 품목이지만 사실 여러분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시험이 끝납니다.
네.
그럼요.
그러면 이제 또 새 학기를 맞이해서 겨울 동안에 또 이제 큰 백팩 말고요.
네.
그렇죠. 딱 가볍게 들
네, 이제
예, 요런 거 하나.
수 있는.
그렇죠.
아, 그리고 이, 이게 이제 휴대폰 들어가고 지갑
네.
예.
들어가고 배터리 충전기 들어가고 이
음.
그렇죠.
정도 있으면 딱입니다. 그리고 여자들 분들 화장품.
그렇죠.
화장품.
네.
화장품 좋고.
네.
딱이에요.
하굣길에 불량배들 만나면은 야, 너 뒤져서 나오면은 십 원당 몇 대 이게 있잖아요.
네.
네, 예.
백팩은 걸려요. 백팩
네.
그렇습니다.
밑에가 요거 살짝 깔아. 중요한 건 여기다가 돈 엄마한테 오늘 십만 원 받았다.
네.
여기다 놓으면은 절대 안 걸려.
아니, 그게 뭐야.
그게 뭐야?
<laughs> 그게 뭐야.
그게 수납 공간이 좋다는 거죠. 수납 공간이 한두 개면은 뒤집으면 팍 나오는데
아니, 이게, 아니, 그게 뭐야. 아니, 그게
야, 무조건 가방, 야,
밑에다 깔면,
뭐야.
가방을 통째로 뺏기는데?
아니 밑에다 깔면 설마 이거
네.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입고 있는 이 옷 같이 솔직히 지금 덥습니다.
있는지 모르는 거죠. 수납 공간. 예.
지금, 지금
네.
네.
땀이 나는데 저거 보세요. 지금 우리 스먹도 소화해낼 수 있는 저 옷.
야, 정말, 예.
네, 지금 스먹 얼굴이 빨갛습니다. 덥거든요.
더, 더, 더워서, 더워서.
더워요.
더워요.
더워요. 벌써 덥습니다. 땀이 납니다.
예.
그 정도로 훌륭합니다. 이 경품을 여러분 무려 천만
대단합니다.
천만 원 상당입니다.
원!
야, 말이 안 됩니다.
한 번 더 다 같이 천만 원!
네.
천만 원!
네.
한 번 더 소문내 주세요. 천만 원!
천만 원!
네.
야, 역시
천만 원 상당의 경품을,
어.
삼성 계열사는 다르네요.
예,
제일모직이잖아요. 제일모직에서 나오는 브랜드잖아요.
네. 아, 역시
삼성은
그렇습니다.
느낌이 틀려요.
다릅니다. 삼성 달라요.
네.
비록 이번에 한국 시리즈는 좀 패배를 했어도 그래도 삼성하면 우리나라 재벌 기업계에 또 큰 손 아닙니까?
그리고
그럼요. 네.
거기서 나오는 또, 예,
배려심이 좋은 거야. 한 번 내줄 수 있죠, 있죠, 그죠?
음. 아, 그럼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깔끔합니까?
자, 여러분
야,
네.
지금 채팅창에 천만 원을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기록
어,
천만 원, 천만 원,
아닙니까?
천만 원 바로 올라오셨네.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네.
이게 어떻게 천 원이겠어요?
천만 원! 야, 천만 원!
네, 네.
천만 원 상당의 경품을
상당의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정말 아, 이게
자, 앉죠.
그동안, 예.
정말 너무나 가볍고 다 좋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야, 대단해, 대단해.
아, 저는 여기 좀 너무 착용감이 좋아서 좀 끼고 해도 괜찮을까요?
아유. 어, 네네네.
네, 예, 예.
예, 예.
기가 막힙니다.
그동안에 여러 경품이 있었지만 사실상 겨울을 맞이할 수 있는 최고의 품목이 아닌가 싶네요.
어, 저,
아, 그러면 저는 저 벙거지를 좀 쓰고
예. 예,
아, 그래요?
있어야겠네요.
예, 하나씩 아이템을, 예.
저도 그 모자를 주세요.
예, 예, 예.
예, 저는 요걸 쓰겠습니다.
그 귀걸이 옵션도 돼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사실 이거
예.
예.
잊지를 못하겠어요. 이 맛을.
아니, 사실 지금
네.
아, 계속 쓰고 싶어.
이 스냅백이 좀 무겁거든요, 머리가. 이제 저도 이제 이거 벗을 때가 됐거든요.
이게 확실히 가벼워요.
들어보세요. 이거, 이거는 들은 것 같지도 않아요.
예. 와.
예.
이거 쓰고 요거 끼면은 사실상 엄홍길 수제자입니다.
네네네.
아, 등산계에서.
아, 그럼요. 자,
예.
아, 정말, 정말 가볍다.
요거. 각을 좀 잡고요.
어? 정말 가벼워요.